건너지를?
몰라, 어떻게 할지 나도 몰라.
어디서 쏠지? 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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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쏜다. 우회전, 우회전으로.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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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동영상으로 찍는 거야. 응, 이거 하나만 봐. 동영상.
40억짜리가 어떤지 보자 한번.
40억짜리야?
어. 오. 이게 시작이겠지? 11분 동안 한다니까. 우와. 우와. 와. 후. 이야.
난리다, 여기 삥삥 차들이.
이게 123층이야. 555m야. 이상. 저기.
끊어.
여기 딱
해줄게, 끊어. 한번 끊어. 아, 진짜 끊어. 끊으라고 안 하니까. 자연스럽게 페이드인으로 내가 만들어.
MC 멘트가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와, 짱이다.
돈 많이 썼네.
진짜 참 멋있다.
돈 많이 썼네. 오.
템플레인은 들어오겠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다 해요. 123층입니다. 아이고.
한다.
오.
아, 밀었습니다.
오.
아,
이야.
진짜.
건물을 이렇게 운영한다는 게.
아,
와. 오.
이야, 롯데월드다. 그래. 롯데월드다.
사람은 반지.
대한민국 올라가나? 대한민국? 대한민국 올라간다.
그 사무실을, 이제까지는 사무실을 임대를 안 했거든.
대한민국.
사실 임대 다 했거든. 이제 사무실 임대 다 했어.
아니,
임대 했거든. 123층 555m입니다.
와.
보통이요? 뭐라 쓰고 계시는데? 이제는 이제 사무실 임대하고 개방을 했어요.
이야. 오. 오. 40억. 와. 돈 좀 들였네.
위에서 막 쏴대네 그냥.
마무리다 이제.
이제 완전히 이제 마무리 임대하고 다 했어요, 지금.
참 우리가 우리 동네 좋은 동네 사네.
글쎄 저게 과연 집값을 하락시킬지, 집값을 하락시킬지 올릴지는 두고 봐야죠.
아니야, 집값 올리지 하락시키지 않아.
저거 무너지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저기 봐.
막판이다.
아, 찍어, 찍어, 나 사진 찍어.
오.
가까이서 못 봐. 멀리서 봐야지. 보이긴 보여요?
거의 끝났네 이제.
내가 이거 동영상 촬영해서 보내줄게.
그냥 돈을 그냥 하늘에 퍼붓는구나.
건물 폭발하는 것 같다.
돈을 퍼붓는다 퍼부어.
우와. 롯데다.
오.
롯데다.
이야 대박. 우와 끝났다 이제.
롯데다.
KORE에 올라가네.
동네가 환해지네 아까도.
이제 끝났다 이제.
석촌동이 얼마나 좋은데요.
글쎄요 과연 좋을지 안 좋을지는. 끝났네. 11분 46초.
끝나면은 불이 확 들어올 거야.
끝난 것 같아 이제.
막판 한 번 더 튕기는 거 아니야?
아니 끝난 것 같아 이제.
여기 불이 들어오면 끝난 건데.
자.